블라우스들 많이 찾으실 것 같아서 요거 한번 제가 시작하고 나와봤는데 얘가 문양이에요, 언니들. 하늘색이랑 이 초콜릿색 언니들 요런 색깔 이제 가을이니까 눈에 잘 띄시잖아요. 요렇게 같은 원단으로 이렇게 리본까지 앞에 멜 수 있는 요런 블라우스. 얘가 지금 4.5입니다. Made in Korea 내수 상품이고요. 자, 1, 2번 나옵니다, 언니들. 진짜 고급져요, 언니들. 여기 스니님 어서오세요. 여기 또 어깨에 셔링이 살짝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우리 언니들 얼굴 더 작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이런 블라우스. 원단 자체가요 굉장히 짱짱하고요, 언니들. 다른데 블라우스랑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원단입니다. 저희가 요번에 거래처 사장님께 이제 요것도 예쁘다고 요거 저거 요거 다 가져와가지고 언니들께 보여드리는 건데 진짜 언니들 가을 상품 저희 타코앤코 안나앤미 가을 상품 구매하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퀄리티가 그만큼 많이 좋아졌습니다. 이렇게 지금 제가 얘는 롤업해서 이렇게 입은 건데 롤업 안 하고 긴팔로 입으셔도 됩니다. 여기 위에다가 언니들 그냥 블랙 자켓, 일반 블랙 자켓 입으시면 여기가 화려하기 때문에 아주 언니들 고급지게 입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패턴 자체가 요거랑 같이 리본이랑 같이 들어있는 거니까 하늘색이랑 요 초코 브라운.